잘하면 들어가겠는데. 지지가 잘 안 지키긴 하는데. 들어가겠다, 들어가겠다. 좀만 더, 좀만 더. 됐다. 대박. 됐어요. 볼게요. 알록 미안해. 새끼, 새끼 우리가 잘 보호하고 있을게. 수술하고 와. 그리고 이제 애기 그만 나. 알았지? 알록아, 수술해. 미안해. 얼굴 놀랬어.
7.4. 그러니까 4, 4, 이게 4kg거든요.
아, 3.4kg.
3.4kg, 4kg.
얘 요새 젖 먹이느라고 되게 마른 것 같아요.
아니, 제약
이러지 않았는데. 이러지 않았는데 애가 요새 되게 말랐어.
쎄.
알록아.
젖이 나오면 수술을 못 하고, 예.
네, 못해요? 아, 진짜? 그럼 또 풀어줘야 되는구나.
그래서 이제 확인을 해야겠죠.
젖이 나오면 수술을 못한대.
할 수는 있는데 유선이 나오면 그 가운데를 째거든요.
예. 예. 아, 그러면 안 되지.
그럼 이제 안 붙는 경우가 있어서.
좀 기다렸다가. 그러면은 얼마 있다.
아니, 그러니까 젖 나오는 것만 확인하면 돼요, 저희가.
아, 어떡하냐. 젖 먹이고 있던데.
왜 안 나와요?
안 나와요?
예.
안 나와요?
안 나와도 빨죠, 애기들은.
그래서 발정이 났나 보다.
예.
안 나와도 젖을 빠는 거예요?
예.
아, 됐어요, 그러면은?
예, 예. 수술 들어갈게요.
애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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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기야. 알록아, 집에 가자. 고생 많았어. 이제 애기 낳지 말고. 알록아, 애기한테 가자. 응? 고생했어, 오늘하고. 알록이 애기한테 가자. 가자. 아이고, 이뻐라. 알록이. 가자. 애기한테 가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맞다. 사려.
사료 갖다 줘야 돼. 애기야. 자, 알록이 이제 가자. 애기한테 가자. 저기 어딘 줄 알지? 알록이 이제 잘 가. 열어줄게. 나와. 알록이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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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나와? 알록아, 여기 집. 알록이 집. 싫어? 애기야. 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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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기 있나 볼까, 알록이? 아이고, 애기, 기운이 없어. 알록아, 나와보자. 좀 진정했어? 응, 나와. 미엔 젖었다. 비키고. 간다. 알록이 잘 가. 애기들 찾고. 어? 이게 사진. 아이고, 이뻐라. 알록아. 저기 미미 있다. 미미야. 아이고, 이 사진. 아이고, 이 사진. 엄마다.